다이소 방문하시기 전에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품절 대란템은 물론 유명하지 않은 숨은 보석들까지 별점 리뷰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본셉인데요. 토니모리에서 다이소에 입점한 제품입니다. 레티놀 라인을 기초 제품으로 쫙 깔았더라고요. 아, 레티놀까지 다이소에 들어오다니 이제 진짜 다이소는 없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거의 레티놀에 절여진 거의 레티놀 장아찌라고 보시면 돼요. 제 진짜 옛날 영상 보시면 제가 완전 어릴 때부터 레티놀 키즈였어요. <laughs> 레틴A 크림을 연고를 되게 열심히 발랐었거든요. 지금 바르고 있진 않지만 그래서 지금 다시 레티놀을 시작하기 위해서 다이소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다이소 화장품으로 레티놀을 다시 시작할 줄은 몰랐는데요. 쭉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별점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별 5개로 가장 추천드리는 건 바로 이 제품인데요. 본셉의 레티놀 2500 IU 링클샷 퍼펙터입니다. 자, 이 제품은 있으면 꼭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2500이 들어있다고 하면 이제 함량으로 표시를 해드리면 0.075%로 레티놀이 기능성 화장품이 될 수 있는 가장 낮은 그런 단계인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기능성으로 이제 레티놀의 기능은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초심자 그리고 중급자 정도면 이 정도로 시작해 보셔도 너무 괜찮아요. 5,000원에 이 정도 함량에 이 정도 용량을 구매할 수 있다니 진짜 완전 혜자인 거거든요. 레티놀 기능성 화장품은 이 레티놀 라인 중에 이것밖에 없어요. 일단 정말 소량으로 피부에 자극이 없이 얼굴을 천천히 적응시키면서 사용하시면 피부 노화나 이런 데엔 정말 좋은 성분임은 확실합니다. 근데 이건 요즘 트렌드까지 한 번에 잡은 것이 바쿠치올이 완전 이렇게 떴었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놓칠 수 없지. 바쿠치올까지 같이 넣었더라고요. 식물성 레티놀이거든요. 그래서 집중 주름이나 모공에는 진짜 좀 확실하게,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확실하게 좀 조져준다? 자, 이런 성분으로는 레티놀 조져준다. 작게 말 조져준다. 자, 이렇게 작게 말할게요. 자, 그렇게 조직이 진짜 딱 좋은 성분이 레티놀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폭삭 한번 노화 막기 싫으신 분들은 레티놀 저와 함께 다시 시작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토너랑 아이크림 마스크팩은 별점이 3개입니다. 그 레티놀 함량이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자, 그 이유는 아마 좀 함량이 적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레티놀 함량이 정말 조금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나? 제품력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토너의 경우를 살펴보시면 요즘에 진짜 이렇게 드럼통 이렇게 막 승모근에 얹어도 될 것 같은, 자, 이런 드럼통 같은 토너도 몇천 원대면은 되게 많거든요. 좋은 성분의 그런 것들. 그래서 굳이 이거를 5,000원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나머지도 아이크림도 마찬가지로 이 제품을 눈가 제품 커버를 할 건데 굳이 아이크림을 덧바른다? 이럴 필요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구색 맞추기용이 아닐까? 자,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하나 담으실 만은 한데요. 별점은 왜 3개냐면 역시 레티놀 함량이 낮기 때문이고요. 레티놀 함량이 좀 애매해서 별점을 3개긴 하지만 얘도 정말 손색 없이 좋은 마스크팩이기는 하더라고요.
좀 꾸덕한 느낌으로 영양감이 충분한 그런 느낌이에요. 다만 지금 계절에 사용하기엔 살짝 무거운 감이 있어서 별점을 깎았는데요. 제품 자체는 엄청 좋아요. 저 500이 들어있는 레티놀 세럼이 있어요. 자, 이거는 별 4개 드리도록 할 거예요. 500이 들어있기 때문에 기능성 화장품이 되지는 않았지만 진짜 진짜 민감한 분들 있죠. 레티놀 사용했다가 데인 적이 있다. 너무 나는 피부에 안 좋았다. 이런 분들은 농도도 마일드하고 500짜리 한번 사용해 보신 것도 레티놀의 기억이 안 좋았던 분들은 이거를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별 4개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이소 패디팁인데요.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패디 안 하면 뭔가 중에 하나를 뭐 티셔츠는 입었는데 바지를 안 입었다던가 뭐 약간 이런 느낌? 헐벗은 느낌이 나서 패디는 좀 챙기는 편이거든요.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발을 안 씻는 건 아닌데 오히려 발톱 모양이 엄청 못생겼는데 이 발톱 모양으로 커버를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패디의 경우 네일은 네일샵인데 패디는 꼭 이 페디큐어를 붙이는 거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2,000원짜리 패디팁 본 적 없는 그런 엄청난 가격입니다. 게다가 한국산입니다. 패디팁이 여기 써있어요. 국산이라고. 자, 어제 국산 생산한 건데요. 14개 들어있고 이것도 슬림 타입도 있고 와이드 타입도 있는데요. 발톱이 이렇게 넓적하신 분들은 와이드 타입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발톱이 막 큰 대문짝만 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선택을 했거든요. 레드, 정열의 레드를 정말 좋아해요. 목발을 초장에 찍은 것 같은 이런 강렬한 느낌? 자, 여름에 좀 레드가 시원하고 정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레드. 그리고 이 화이트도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좀 썩은 발톱, 이런 발톱도 가릴 수가 있고 우리 화려한 발톱을 꾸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막 여기다 인형도 얹고 반짝이도 얹고 막 해가지고 큐빅까지 얹어가지고 좀 한 1,000원만 올려가지고 좀 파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구성품들 다 들어있거든요. 알코올삽 들어있지, 이거 지렛대, 이거 뽑아내는 지렛대 있지, 갉아내는 거 있지, 없는 게 없어요. 그냥 다 있습니다. 게다가 14개, 우리 발톱은 10개인데 4개를 더 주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잖아요. 이걸 더 줘가지고 좀 떨어지더라도 다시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자, 보충도 가능한 그런 정도예요. 단단하게 붙여주고 나서 지금 4일째인데요. 지금 새끼발톱 하나가 좀 유실이 돼서 지금 방바닥에 돌아다니는 거 새끼발가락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거의 그냥 살이에요. 이만큼 있어, 새끼발톱이. 그래서 얘가 설 땅이 없었다. 그래서 얘가 떨어진 것 뿐이지 이거 자체 접착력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당연히 별 5개입니다. 다이소에서 요즘 제일 핫한 제품이죠. 손으로 박씨가 만든 이 손앤박 멀티컬러 밤 선셋 제품. 이게 그 샤넬의 헬시 핑크인가 저렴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잘 나가더라고요. 뭐 확실히 비슷한 거 맞더라고요. 발색도 비슷하고. 그리고 제가 이걸 써보니까 이거 자체가 그냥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무조건 별 5개 드릴게요. 제가 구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냄새도 새콤달콤 냄새 있거든요. 색깔이 진짜 은은하고 수채화로 물든 것 같은. 발라볼게요. 여기.
이런 좀 은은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갖고 싶으실 것 같아요. 일단 가격 차이에서부터 얘가 3,000원이거든요. 샤넬은 63,000원이에요. 그러니까 21배 차이가 나잖아요. 자, 그래서 당연히 살 수 있으면 이걸 살 것 같아요. 왜냐면 제 말이 이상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샤넬이나 뭐 명품을 산다고 해서 얼굴이 샤넬이 된다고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비슷한 거 있으면 이렇게 비슷하게 어차피 얼굴을 색칠하는 도구인데 진짜 은은한 발색으로 방금 발랐는데 핑크핑크한 볼로 이렇게 올라왔죠. 어차피 샤넬 바른다고 샤넬 안 되니까 얼굴이 손앤박 바른다고 손앤박이 되는 게 아니에요. 메디필의 시카 쿨링 진정 모델링 팩하고 메디필의 멜라토닝 모델링 팩. 모델링 팩의 역할은 이게 네 가지라고 봐요. 발랐던 제품을 흡수시켜주는 거, 이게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노폐물, 피지 같은 거 흡착해서 떨어지게 해주는 쿨링 진정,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델링 팩의 컵라면이에요, 컵라면. 그래서 이제 여행 가실 때 짜장범벅을 뭐 5개를 챙겼어. 배고플 때 먹으려고. 근데 피부 관리도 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이거 챙기기 좋아. 딱 짜장범벅하고 똑같이 생겼거든요. 굶주린 배만 채우지 않고 이 스킨케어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시면 짜장범벅을 딱 챙기시면서 이 모델링 팩도 탁탁 두어 개만 챙겨주시면 피부 건강에는 진짜 좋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가지를 각각 별점을 매겨본다면요. 첫 번째 쿨링 진정 시카 모델링 팩. 이 진정은 됐고 뭐 흡수랑 다 너무 좋았겠죠. 자, 그런데 그 쿨링 기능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전혀 제가 사용하는 거하고 비교해봤을 때 쿨링감 차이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얘는 별점 3개입니다. 숟가락이랑 이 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스파츌라라고 해야 되나? 이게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조그매서 진짜 조악해서 바르긴 힘들지만 되긴 된다. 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손 떨면서 하실 것 같아요. 너무 조그맣거든요. 멜라토닝 모델링 팩. 그 미백에 좋다고 하는 여러 가지 성분을 여기에다 집어 넣었을 텐데요. 모델링 팩은 이 멜라토닝에서 이것 때문에 미백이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근데 이거 자체는 또 무난하고 뭐 흠잡을 데 없이 양도 진짜 많이 주고 그래서 좋아요. 기본적인 제품력은 중상 이상인데요. 자, 하나는 쿨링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쿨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름을 지은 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별 3개. 쿨링이 별로 안 됐어. 근데 쿨링이라고 이름을 했어? 그래서 3개. 그리고 두 번째 거 멜라토닌, 이거 미백한데 즉각적으로 환해지는데도 좋고 그 모델링 팩의 기본적인 그 기능에는 충실한 것 같아요. 뭐 양을 진짜 많이 주고 사용하기에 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별점 4개입니다. 아, 이렇게 극찬을 해놓고 왜 4개냐? 환경을 둘 다 전혀 생각하지 않은 그냥 일회성 제품들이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아기를 이제 둘 키우다 보니까 우리 아기들이 이제 살아갈 세상이 좀 더 환경오염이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휴대성이 편하고 좋긴 한데 좀 일회성을 권장하는 것 같은 이런 거는 일단 별 5개에서 하나씩 빼고 시작을 했습니다. 갑자기 환경운동가 코스프레 하는 건데 근데 요즘에 그런 생각 들긴 해요. 환경오염이 너무 심각하니까.
래빗 아니고 랩잇입니다. 닥터지 동생 브랜드래요. 아, 수분크림 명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닥터지 수분크림이랑 그 달팽이 크림 같은 거 무지하게 썼어요. 그 GX인가 PX인가? 그 군대에서 사다 주는 이런 것도 막 사촌 동생도 사다 주고 그래가지고 아주 잘 썼던 그런 기억이 있는 수분크림 명가처럼 이 soothing 크림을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았습니다. 별 5개 받고 시작합니다. 너무 덥잖아요. 지금 더워 죽겠거든요. 래빗 포어 soothing 크림, 이거 진짜 여름에 너무너무 필요한 그런 제품이에요. 튜브지는 무조건 그냥 구매하시고요. 저는 진짜 악건성 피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여름이라 덥다 보니까 약간의 얼굴이 번들거림이나 좀 무거운 거 발랐을 때 뭐가 나기도 하더라고요. 전혀 안 났는데 갑자기 늙어가지고 그러나 뭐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봤는데 요즘에 아침에 로션 대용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건성도 이제 아침에는 유분감 너무 꾸덕한 거 바르기 부담스러운 계절이라서 모든 피부에가 너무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발랐을 때 촉촉함 주는 건 당연하고요. 흡수가 진짜 빨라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건지 흡수가 진짜 진짜 빠릅니다. 낮 시간 동안 건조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피부에 촉촉함을 충분히 주면서 좀 끈적이지 않게 산뜻하게 마무리돼요. 벌써 흡수됐잖아요. 보시죠? 진짜 산뜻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 더워지는 계절에는 무조건 쟁이셔라. 그냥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덥기까지 해. 그래서 얼굴이 많이 이제 어두워지고 잿빛이 되기 쉽거든요. 그 얼굴을 좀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5,000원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 제품은 래빗포어 같은 브랜드의 프라이머 선이에요. 프라이머와 선크림 그리고 톤업 크림이 한꺼번에 합쳐진 그런 기능의 크림입니다. 일단 자외선 차단 지수는 아주 아주 만족스러워요. 자외선 차단을 스킨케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로션 타입의 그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듬뿍 바르거든요. 정말 듬뿍 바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듬뿍 발랐다가는 그 밀랍 인형이 되기 십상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단 하나만으로 선크림을 끝내기에는 약간 아쉽습니다. 왜냐면 퍽퍽해요. 그래서 이거는 별 4개를 드릴 거예요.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덧바르신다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좀 사용하시기에 알맞지 않을 것 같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따로 사용하신 다음에 그 위에 얇은 메이크업을 이거 하나로 끝내시고 싶은 경우에는 괜찮아. 핑크 톤업이 자연스럽거든요. 영상은 전혀 자연스럽지 않지만 나중에 자연스러워졌어요. 이거 좀 그래서 과하게 발랐다가는 굉장히 좀 웃겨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톤업 기능이 적당량 바르시면 되게 화사하게 잘 되고요. 프라이머 기능이 있어서 요철이나 모공 같은 것도 잘 메꿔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별 4개 드린 이유는 이거 자체가 좀 여름에 사용하시기에 괜찮아요. 좀 산뜻하게 마무리되고 유분감도 많이 없고요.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유용하실 거예요. 클리오의 동생을 이제 다이소에 입점시켰을 때 이름을 트윙클팝이라고 지었나 봐요. 트윙클팝의 오버 립 펜슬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하나는 애쉬 베이지 3호, 035 애쉬 베이지고 하나는 쿨 스트로베리예요. 자, 먼저 애쉬 베이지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저 요거는 별 5개를 드릴 거예요. 제가 요즘에 즐겨보는 쇼츠 중에 그 뽀용용님의 그 수지 입술의 비밀 그거 보고 좀 따라해볼까 해서 샀는데 전혀 따라할 수는 없더라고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뭉툭하고 그래서 이거 따라했는데 잘 안 그려져요. <laughs> 그래서 전혀 따라하는 데는 실패했는데 이거 자체는 음영 주기에 너무 좋아요.
여기 코 밑에도 이렇게 음영 주고 여기 이렇게 확실하게 인중을 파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좀 웃는 느낌으로 줄 수 있게 이렇게 음영 주고, 그리고 다른 데도 이걸로 이거 뭐야 그거 유명한 거 뭐야 쉐딩으로 사용하기에 좀 괜찮더라고요. 엄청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완전 그냥 미끄덩 미끄덩 완전 잘 발려요. 진짜 애쉬하죠. 그래서 좀 화장 못 하시더라고 해도 대충 발라도 블렌딩도 너무 잘 되고 그래서 얼굴에 여기저기 음영 넣기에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얘는 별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잘못 쓰면은 좀 되게 고단한 아빠가 퇴근할 때 턱수염 많이 난 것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어서 조심하셔서 입가에는 사용하셔야 돼요. 4호 쿨 스트로베리인데요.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확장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무난해요. 보통 이제 올영에서 저렴한 립 펜슬이 5,000원대에서 뭐 10,000원대까지 9,000원, 8,000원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7, 8,000원? 이거 3,000원이잖아요. 근데 이 정도 성능이면은 정말 나쁘지 않다. 입술 자연스럽게 확장하는데 좋아요. 네. 아, 얘는 별 4개거든요. 온 얼굴에 다 막 헤어라인 뭐니 다 쓸 수 있거든요. 색칠해요. 색칠 공부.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다 색칠해버려 하는데 얘는 색칠 공부를 여기밖에 못한다. 그래서 얘는 얘하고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5개, 그래서 4개 줬습니다. 둘 다 괜찮아요. 다만 정말 뭉툭해서 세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니다. 엄청 부드러운 크레파스 같아요. 트윙클팝의 아이 팔레트 2호 핑크 레이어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다이소에서 꼭 사야 될 물건 뭐 이런 걸로 떠있길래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것도 품절 대란템인데 다른 호수는 다 있는데 2호가 잘 없더라고요. 이 2호 핑크 레이어, 이게 여쿨들이 잘 쓰는 거라고 하는데 저도 제가 봄웜인 줄 알고 봄웜 메이크업만 되게 하다가 많은 분들이 제가 너무 더워 보인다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쿨 메이크업으로 한번 바꿔봤더니 훨씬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 좀 덜 더워 보이고. 자, 어쨌든 이거 트윙클팝 2호 이게 잘 없는데 아, 또 없네 하면서 막 뒤지다가 하는데 다른 코너에 2호가 살짝 숨겨져 있는 거예요. 딱 2호 딱 하나가. 그래서 이거 사야 돼. 바로 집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정말 사구의 정석이에요. 사구 팔레트 정석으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메이크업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아이 메이크업이랑 전부 이거 하나로만 끝냈거든요. 이 라벤더 컬러 비슷한 이 브라운 컬러가 펄이 진짜 자글자글하게 들어있어서 미들 컬러로 사용했을 때 엄청 예쁘더라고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깔아주는 것도 너무 좋은데 색깔이 은은해가지고 이 볼 블러셔로 올려줘도 좀 뽀용뽀용하니 되게 은은하고 예뻐요. 단점이 뭐냐면 진짜 가루 날림이 미친 가루 날림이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뭐 도깨비 나오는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1번하고 2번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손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손, 다 손 있으시죠? 그 손으로 하면 가루날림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가루날림 좀 심한 것만 빼면 발색도 그렇고 지속력도 그렇고 이 컬러 구성까지 너무 이 가격에 괜찮은 그런 팔레트라서 이것도 추천드려요. 자, 가루날림 때문에 아쉽지만 별 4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라이너가 지금 쿠팡 거를 쓰다가 딱 떨어져서 그냥 간 김에 사봤어요. 전 좀 슬림하게 얇게 빼는 걸 좋아해서 좀 그 미세모, 가장 미세모처럼 보이는 걸 골랐는데요. 더 봄이라는 화장품이래요. 근데 이건 어디 형님이 없어. 좀 잘 나가던 형님이 없고 그래서 좀 더 마음이 가는 그런 애예요. 뒷배가 없는 거지. 얘는 그냥 다이소 자체 제작 브랜드거든요. 다른 애들은 우리 형 닥터지야, 우리 형 토니모리거든? 야, 우리 형 클리오야, 야, 우리 누나 조성아야, 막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나는 형 없어. 난 형이 없어. 불쌍해. 자, 근데 전 그냥 브랜드 보지 않고 골랐는데 너무 괜찮아서 이 아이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더 봄의 스타일리시 브러쉬 아이라이너예요. 좀 꼬리를 엄청 얇게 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걸로 한 거거든요. 얇게 꼬리를 빼는 걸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했는데요. 진짜 붓이 얇고 번짐 하나도 없어요. 하루 종일 짱짱하게 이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아이라인 그린 상태가. 우리가 이렇게 형 없고 이런 애들 더 밀어줘야 돼요. 짱짱하게 엄청 얇은 라인을 이렇게 잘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얇아서 핸들링이 어렵지 않을까 고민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나름대로 붓모가 엄청 탄력 있고 그래서 저 진짜 똥손이거든요. 근데 자연스럽게 잘 그릴 수 있었어요. 막 이렇게 손 떨지만 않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입큰 제품들입니다. 입큰 Personal Tone Correcting Base 그린입니다. 제가 요즘에 붉은기가 엄청 고민이라서 이 그린 색깔이 엄청 필요하거든요. 제가 한번 즉석으로 발라볼게요. 제가 붉은기가 요즘 엄청 고민이에요. 날씨가 더우면 홍조가 엄청 심한 편이기도 하고 요즘에 꽃가루 알러지인지 막 계속 뭐가 붉게 올라오기도 하고 가렵고 그러더라고요. 자, 방금 보셨어요? 지금 붉게 된 좀 그 블러셔가 이렇게 되게 하얗게 커버되는 거 보이시죠? 톤 커버? 그거 엄청 잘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 매트한 편이라서 제가 얼굴 전체에 발랐다가 얼굴이 엄청 좀 당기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술톤이신 분들 무조건 이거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귤톤이신 분들, 자, 노란색 좀 황달 느낌 있으신 분들은 라벤더 사용하시면 노란기를 확 잡아준다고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소량씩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코 옆이나 이런 데 붉은 데도 이걸로 살짝 눌러줬더니 확실히 얼굴 톤이 좀 정리가 되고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얼굴 전체 사용하면 약간 건조한 감이 있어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붉은 데만 커버하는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술 많이 드실 것 같으면 그때도 좀 커버용으로 미리 바르고 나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붉은기를 잡아주니까. 무조건 5개 드리는데요. 뭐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그 톤 커버에 주력을 해서 그것도 너무 좋은데 이거 자체의 성분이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인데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어요. 게다가 병풀 추출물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붉어진 데를 진정시켜주는 데까지 도움이 되더라고요. 요게 너무 좋길래 요것도 사봤거든요. Personal Tone Correcting의 블러 팩트입니다. 블로그 보시면 후기가 엄청 좋아요. 뭔가 뽀용하게 이게 얼굴 뽀용하다, 그러니까 뭔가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런 느낌으로 얼굴 만들어진 데 좋다고 합니다. 진짜 미세한 이런 파우더리한 입자라서 뭐 이런 요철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진짜 입자가 너무 곱고 가루 날림도 없어요. 아무리 날리려고 해도 날리지가 않아. 아, 있네. 조금 있다, 조금. 조금 있는데 거의 날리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 진짜 저 광 있는 거 한번 좀 살짝만 눌러줄게요.
이쁜 광은 남기고 전 살짝만, 살짝만. 어때요? 좀 더 뽀샤시하게 됐나요? 저 요렇게 해주고 뭐 요철 커버라든지 모공 커버까지 깨끗하게 해주는데 진짜 이 가격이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근데 별을 4개 드린 이유는요. 양 조절하는 게 따로 이렇게 열었을 때 있거나 여기를 막아주는 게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좀 급하게 어디 나가야 돼가지고 막 팍팍팍팍 하고 나갔거든요. 막 그렇게 과하게 바른 것 같지도 않은데 나가서 거울을 봤는데 그 나이 많으면 이렇게 막 자글자글한 거 아세요? 막 이렇게 끼임? 주름 끼임? 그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엄청 늙어 보이는 거예요. 이거 좀 바르고 나갔는데 뽀용이 아니라 노화가 돼버렸어. 그래서 그날 조금 잘 예쁘게 보이고 싶은 날이었는데 노화가 되어버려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별을 하나 깎아서 4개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진짜 뽀용하게 보송보송한 게 예쁜 한 10대부터 만 35세까지, 자, 만 35세까지 사용하시고요. 그 이후는 조금 양 조절이 가능한 그런 기능이 있는 그런 팩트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 조절만 하면 진짜 괜찮은데 파우더 끼임 막 주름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약간의 급노화를 맞았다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파우더에 막 주름 끼임 살짝 있더라고요. 다이소 캡슐팩들이 이제 500원짜리 제품들이 진짜 많잖아요. 굉장히 혜자스러운 그런 캡슐팩인데요. 라이스 필링 캡슐팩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성능만 보면 별 5개를 주고 싶은데 일단 최고 점수가 일회용품이라서 <laughs> 별 4개를 주고 시작을 할게요. 성능은 별 5개입니다. 괜찮더라고요. 제가 물리적 각질 제거는 진짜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됐던 행동 중에 하나가 드드드드드 이렇게 워터 필링 있죠? 칼처럼 생긴 거. 그걸로 얼굴을 밀었던 거? 미쳤나봐. 내가 왜 그랬지? 피부에 엄청 자극적이기도 하고 피부를 깎아내는 그런 느낌의 워터 필링기는 피지가 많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블랙헤드나 이런 데만 뭐 국소적으로 사용하실지는 몰라도 저 같으면 안 쓸 것 같아요. 어쨌든 필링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짧게 나중에 더 길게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전 얼굴에 이렇게 엄청 자극적인 필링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오랜만에 좀 여름이기도 하고 많이 푸석푸석해지는 것 같아서 이거 라이스 필링 캡슐팩 이거를 구매를 해봤어요. 제 인생 고마주 이 필링 중에 하나가 프리메라 제품이 있어요. 이거 진짜 20대 때 잘 썼던 거거든요. 오랜만에 그거랑 진짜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런 워시오프 팩이 오래 기다려야 돼서 좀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막 바빠 죽겠는데 마음이 엄청 급해. 성격 엄청 급해. 자, 그런데 딱 1분만 기다리면 돼서 다 발랐네? 뭐 좀 해볼까? 근데 2분이 지나버렸어. 자, 그래서 빨리 화장실로 가가지고 이제 살살 세안을 해주는데요. 너무 부드럽게 각질이 제거된 느낌으로 자, 피부 표면이 하고 나서 완전 매끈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각질 제거를 자주 하지는 않지만 특별하게 한 번만, 그냥 자주 쓰지도 않을 건데 좀 대용량으로 사서 놓으면 화장품은 또 오래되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각질 제거를 진짜 가끔만 할 거야. 그럼 이 500원짜리를 그냥 그때그때 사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500원으로 아주 괜찮았어요. 별 5개를 주고 싶지만 뱉은 말이 있어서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감자 캡슐 팩인데요. 여름에는 저는 실제로 생 감자를 갈아서 팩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좀 미백 효과를 기대하고 이 감자 캡슐팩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기대가 컸을까요? 자, 별점을 3개 드리도록 할 거예요. wash off 팩이기 때문에 펴바르는 정성, 그리고 기다리고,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내는 이런 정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뭔가 피부에 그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wash off 팩은 뭐 즉각적 그 순간만이라도 좀 하얘진다거나, 근데 이 제품은 전혀 그런 기능이 저한테는 없었어요. 전혀 순간적인 하얘지는 느낌도 없어가지고 이건 그냥 별 3개 드릴게요. 그냥 직접 감자팩에는 절대 미치지 못한다. 그냥 간편하게 뭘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재미로 이것도 사이드 메뉴처럼 하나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머, 조성아 뷰티가 또 다이소에 입점을 했네요. 초초스랩이라고 하던데 초초스랩 S가 있네. 저도 조씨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맨날 믿고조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약간 범죄자 중에 조씨가 <laughs> 많다고. 제가 조씨입니다. 믿거조 아니에요. 자, 이것도 믿죠. 믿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조씨의 초초스랩입니다. 우리 조씨들 힘냅시다. 자, 믿조입니다. 믿을 수 있는 조씨의 작품. 자, 별 5개 받고 시작할게요. 조씨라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이거 제품 자체가 너무 괜찮아요. 자, 일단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요. 귀찮은 세안이 싫었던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클렌징 오일과 그 버블 폼이 하나로 합쳐진 제품이거든요. 저는 항상 버블 세안을 진짜 좋아해요. 그 클렌징 폼을 할 때는 버블 낸 다음에 진짜 옛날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 이럴 때는 뷰티 유튜버 분들도 그런 거 진짜 많이 만드셨는데 그 세안 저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4, 5년 전에 만들었나? 이런 거 세안 폼 만든 다음에 거기다 호호바 오일을 떨어뜨려가지고 세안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엄청 얼굴이 촉촉하고 그 호호바 오일 덕분에 세안 후에도 얼굴이 당기지 않거든요. 근데 그걸 여기다가 집어 넣으셨더라고요. 진짜 요즘에 진짜 너무 화장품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폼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서 좀 세안 기초 베이스는 정말 좀 잘 지워집니다. 오일 쓰시거나 뭐 폼 쓰셔도 마찬가지겠지만 포인트 메이크업은 이거 하나로는 좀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좀 귀차니즘 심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로 세안을 하시되 포인트 메이크업은 반드시 리무버로 먼저 지워주시고 이건 어떤 세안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신 다음에 이걸로 세안하시면 굉장히 좀 부드럽게 그리고 좀 깔끔하게 그리고 건조하지 않게 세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일층과 수분층이 섞여 있어서 이렇게 한 세네 번 흔들고 그럼 좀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뭔가 뭉툭해져요. 안에서 흔들리던 느낌이 없어져요. 그리고서 짜면 밀도가 높은 점성이 높은 거품은 아니고요. 한마디로 좀 거품이 쫀쫀하지는 않아요. 근데 좀 부드럽게 사용하시긴 좋아요. 엄청 쫀득쫀득한 이런 거품은 아닙니다. 저는 4번 정도 펌핑해서 엄청 꼼꼼하게 좀 세안해주거든요. 여기 안에 호호바 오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를 많이 손상시키거나 건조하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그 믿음으로 좀 천천히 세안을 해요. 별 5개 드리도록 할게요. 믿죠? 믿거죠 아니고. 근데 냄새에 대해서 좀 처음에 사용했을 때 약간 방구 냄새? 그러니까 제 방구 냄새는 <laughs> 아니고 어디선가 맡아본 누군가의 방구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조금 났거든요. 근데 심한 정도는 아니고 구수한 정도?
다이소 가신 김에 구매하시면 좋을 진정템 마스크팩 몇 가지만 또 추천을 해드릴게요. 진정 마스크 첫 번째로는 투쿨포스쿨의 바이탈 에센셜 카밍 마스크를 추천해드립니다. 투쿨포스쿨이 뭐 쉐딩이나 색조 그리고 쿠션 같은 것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요것도 잘하더라고요. 기초템은 저 안 써봤거든요. 디자인도 이쁘게 잘 나왔어요. 뭔가 투명하게 보여서 저는 마스크팩 이 앰플이 이 투명한 데 묻어서 지저분해 보일 줄 알았더니 오히려 굉장히 신박하고 더 투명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걸 별 5개 드린 이유는 이 마스크 시트가 일단 엄청 부드러운데 게다가 성분이 부활초에 히알루로산, 부활초를 주성분으로 하고 히알루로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름에 쓰기에 진짜 딱 좋은 그런 마스크입니다. 앰플이 마스크팩 하고 나면 마스크팩 바닥에 막 깔려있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마스크팩 자체에 진짜 완전 흠뻑 들어있어서 마스크팩을 하는 동안에 뭐 갈바닉을 사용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더 해주시면 앰플 흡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사용하기에 너무 괜찮은데 또 약간 경계해야 할 것이 수분감만 있고 건조해지는 마스크팩들이 있거든요. 진정은 되지만 사용하고 나면 건조한 느낌 주는 게 있는데 얘는 영양감까지 있는 느낌이라서 건조한 느낌도 없었습니다. 가볍지 않은 진정 마스크라서 전 좀 만족스러웠거든요. JM솔루션 마스크팩 중에서 릴리프핏 어성초 마스크팩인데요. JM솔루션은 정말 마스크팩 명가예요. 마스크팩 사용했을 때 진짜 어느 것 하나 떨어지지 않게 너무 밸런스가 좋게 잘 만들더라고요. 자, 어성초 성분이니까 당연히 피부 진정에 너무 좋겠죠. 여름에는 특히 피부가 많이 더워지기 때문에 마스크팩을 시원하게 해두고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런 진정팩 1,000원짜리잖아요. JM솔루션 아니면 이거 투쿨포스쿨 이런 거 많이 쟁여놓으시고 얼굴이 많이 화끈거리고 좀 모공이 넓어지는 것 같다, 얼굴 열감이 높다 할 때 사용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별 5개 드리면서 추천해드려요. 여름이면 진정관리가 저는 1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미 잡티 그리고 화이트닝에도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메디필, 여기도 마스크팩 너무 잘 만들거든요. 옛날부터. 자, 메디필의 기미 광채 마스크입니다. 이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마스크팩에 묻어있는 앰플도 노란기가 돌고 있어서 비타민C로 만든 마스크팩이 아닌가? 나이아신 아마이드하고 아데노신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나이아신 아마이드 뭐 미백에 좋은 건 너무 당연하고 아데노신도 주름 케어까지 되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진정 수분 관리하실 때 번갈아서 미백 관리도 한 번씩 끼워 놓으시려면 이 미백 마스크는 메디필 기미 광채 마스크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닝이나 주름 개선 앰플을 그냥 마스크팩에 듬뿍 적셔가지고 사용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많이 샀는데 5만 원도 안 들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진짜 마음 편히 좀 갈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자, 뷰티는 돈과 비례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가격도 이렇게 혜자스러우면서 성능까지 좋은 제품들 사용하셔서 올 여름에도 더 예뻐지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